네, 이번에는 한정자를 포함한 타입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한정자란 뭐 const, volatile, 그리고 뭐 최신 표준에는 restrict 그리고 atomic 이런 게 있습니다. 네, const랑 volatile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면은 const는 대입연산자 왼쪽에 올 수 없는 타입이죠. const 타입은. 그리고 volatile은 해당 타입을 이용한 연산은 C 언어 문법에 나온 그대로 동작해야 되고, 즉 컴파일러 나름대로 최적한답시고 뭐 문법에 나오는 대로 동작하는 것과 다르게 동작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의미한 거죠. 네, const 같은 한정자랑 int 같은 그러한 타입 지정자, 네, 지정자랑 묶여져서 같이 타입이라고 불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타입이라고 불립니다. 이렇게 하면 const int 타입인 거죠. 그리고 한정자는 Lvalue로서 쓰일 때에만 의미가 있다고 했고요. Rvalue로 변환될 때는 한정자가 떨어져 나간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지난 시간에 알아봤었죠. 근데 한정자 말고 또 저장소 지정자라는 게 있습니다. 저장소 지정자는 뭐 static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auto, 그리고 네, auto, 그리고 뭐 레지스터 이런 것도 있고, extern도 해당되고요. 그리고 typedef도 사실 저장소 지정자입니다. typedef, 그리고 최신 표준에는 뭐 thread local 이런 거 있는데, 대문자죠 T가. thread local 이런 게 있는데 최신은 지금 언급하지 않도록 하고, 이러한 저장소 지정자는 흔히 우리가 말하는 타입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Lvalue로서 쓰일 때 뿐만 아니고 Rvalue로서 쓰일 때에도 저장소 지정자는 붙지 않는다라는 거죠. 네, 저장소 지정자라는 거는 해당 변수가 어디에 저장될 거냐, 이러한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typedef 같이 특수한 문법상의 기능을 하는 경우도 있는 겁니다. 네, 그러한 겁니다. Static이 있죠. Static. Static 같은 것을 보면은 <clears throat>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Static은 무엇을 의미하냐? 지역 변수로서 쓰일 때 static은 무엇을 의미하냐? Static은 이 변수가 전역 공간에 저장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왕 하는 김에 정리도 하면서 할까요? 일단 지역 변수에 static이 사용될 경우 static, 이거는 전역 공간에 저장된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Extern을 사용할 때는 다른 목적 파일에 변수가 있다 라는 걸 의미하고요. 그리고 auto도 있죠. Auto. Auto라는 것은 C 언어에서 auto라는 거는 지역 변수다 라는 걸 의미합니다. 이거 따로 그냥 안 하고 이렇게 할까요? Static이라고 하면은 또 하나 의미가 또 있죠. Static이라고 하면은 소스 파일 내로 이 변수를 접근한 것을 한정한다 라는 의미도 있었죠. 즉 접근 범위를 소스 파일 내로 한정한다. 이게 어떤 의미로 볼 수 있냐 라는 것은 extern하고 반대되는 의미로 볼 수 있는 건데요. 목적 파일에 다른 변수가 있냐라는 거 어떻게 하냐면은 컴파일 하면은 둘 다 목적 파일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링크를 할 때 해당 목적 파일과 다른 목적 파일의 심볼을 확인해서 아, 여기서 지정한 external 지정한 변수는 뭐 다른 목적 파일에 이 심볼이 나와 있는 걸 보니까, 같은 이름의 심볼이 나와 있는 걸 보니까 이 변수를 의미하는 거구나 라고 컴파일을 해줌, 아니, 링크를 해줍니다. Static의 경우는 목적 파일에 해당 변수의 심볼을 밖으로 드러나게 만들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즉 다른 목적 파일과 연결 지을 수 있는 그런 고리를 끊어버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Static은요. 그래서 다른 소스 파일에서 static으로 지정한 변수는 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지역 변수를 했을 경우는 어차피 해당 함수 밖에서는 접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같은 뭐 의미가 사실 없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전역 변수로 static을 썼을 땐 이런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auto라는 거는 네, 지역 변수에서 그냥 이렇게 생략했을 때, 그냥 이렇게 썼을 때 사실은 auto가 생략된 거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auto는 전역에서 쓸 수가 없어요. Auto는 전역 변수에 쓸 수가 없다. 왜냐하면 auto라는 것 자체가 이제 지역 변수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쓸 수가 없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레지스터가 있습니다. 레지스터.
되도록이면 레지스터 공간에 할당해라 라는 의미인데요. 레지스터라는 공간은 특수한 공간이죠. 특수한 공간. 네. 흔히 메모리라고 하면은 램을 말합니다. 램. 레지스터라는 공간은 어디 있냐? CPU 내부에 있습니다. CPU 내부에 있는데요. CPU에 회로가 많죠, 참. 네, 그래요. CPU에 회로가 참 많은데 대부분 뭐 계산하고 이것저것 동작하기 위한 회로가 많고요. 그리고 그 일부 일부 어떤 값들을 저장하기 위한 그러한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저장 공간을 레지스터라고 하는데 CPU의 대부분 회로가 작동을 위한 회로이기 때문에 램같이 저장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전체 회로가 사용되고 있는 거랑 달리 별로 몇 개 없다라는 겁니다. 레지스터가 별로 없어요. 대신에 CPU 내부에 있기 때문에 빠릅니다. 레지스터는. 이러한 특성이 있는데 그 공간에 할당되도록 하려면 이 레지스터를 쓰면 된다는 겁니다. 그럼 레지스터를 쓰면 항상 빨라지냐? 그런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컴파일러가 최적화를 해서 알아서 아, 이 부분은 레지스터 공간에 할당되도록 하면은 빨라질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고 그렇게 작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레지스터로 특정 변수를 레지스터 공간에 담겨지도록, 특정 변수의 값을 레지스터 공간에 담겨지도록 이렇게 지정을 해버리면은 컴파일러 나름의 최적화 노력을 할 수 없게 된다라는 거죠. 변수가 많은데 그 중에 뭐 한 개만 레지스터로 한다 하면 다른 변수들이 뭐 레지스터에 들어가면 좀 더 빠르게 최적화할 수 있다고 컴파일러가 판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레지스터 공간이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그 많은 변수들을 다 레지스터 공간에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최적화를 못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레지스터가 항상 좋은 건 아닙니다. 레지스터는 어느 경우에 쓸 수 있냐? 레지스터는 어느 경우에 쓸 수 있냐? 전역에 쓸 수 있을까요? 네. 전역에 쓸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레지스터도 전역에 쓸 수 없습니다. 지역에 쓸 수가 있는데, 지역 변수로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것인데, 레지스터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한 곳에 더 쓸 수 있습니다. 바로 함수의 매개 변수 부분에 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인데 그냥 쓸 수 있다 라는 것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개 변수는 레지스터만 올 수 있다. 저장소 지정자로 레지스터만 올 수 있다. Const는 네, 저장소 지정자가 아니죠. 예, 저장소 지정자가 아니고 그건 한정자죠. Extern 여기에 못 옵니다. 당연히 typedef도 못 오고 예, typedef는 어디서든 다 올 수 있죠. 그래서 typedef는 선언하고 좀 비슷한 기능을 하죠. 예, 선언. 선언하고 비슷한 역할을 한다고 했는데 사실 선언입니다. 네, 그래요. 선언이에요. 이렇게 변수를 선언하듯이 네, 변수를 정의하는 건데 정의는 선언의 의미도 포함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typedef가 오면은 typedef가 오면은 이거는 정의의 의미로서는 없고 선언의 의미로서만 있는 건데, 왜냐하면 typedef 이 저장소 지정자가 오면은 이거는 네, 그 어느 저장소에도 저장을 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있고 해당 타입의 별명으로서 새로운 이름을 만든다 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const int 뭐 ci 이렇게 하면은 이 식별자는 이 타입하고 같은 타입을 가지는 이름이 되는 겁니다. 타입 이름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타입 이름을 이렇게 별명으로서 만들 수 있다 라는 거죠. typedef를 이용해서요. 이것도 변수를 정의, 아, 정의는 아니고 선언하는 거랑 똑같은 방식인 겁니다. 네, 그래서 저장소 지정자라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타입 다음에 식별자, 타입 다음에 식별자, 이렇게 규칙은 같습니다. Thread local이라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최신 표준 할 때 언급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type extern static auto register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다 말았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레지스터. 네, 레지스터는 그리고 typedef 그 어느 저장소에도 저장되지 않음 대신에 식별자를 해당 타입의 별명으로서 이용, 네, 별명으로서 선언, 네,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별명으로서 선언하는 기능이 있는 거죠. 저장소 지정자는 이렇게 어느 공간에 저장되냐의 의미도 있는데 또 중요한 의미는 해당 변수의 lifetime을 결정한다고 보면 됩니다. Lifetime, 즉 변수의 생애라고 좀 초반 영상에서 설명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디 보자. C언어 문법에 이 부분 쪽이었는데 변수의 생존 기간 이렇게 여기서 했었죠. 변수의 생존 기간을 결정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uto가 지역 변수죠. 그래서 여기서는 auto의 경우에 어떻게 변수의 생존 기간이 어떻게 되느냐 그거를 설명을 한 것이었습니다. Static의 경우는 전역 변수랑 lifetime이 같다 보시면 되고요. Extern은 다른 목적 파일에서 지정한 그 변수의 lifetime하고 같다 보시면 되고요. Auto는 지역 변수의 lifetime이고요. 레지스터도 auto랑 lifetime은 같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typedef는 저장소에 저장되지 않으니까 lifetime이란 게 존재하지 않죠. 다만 이 선언이 어디까지 유효하냐, 그것이 블록 단위이고 뭐 함수 안에 있는 게 아니고 함수 밖에 있는 거면은 파일 범위가 되는 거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typedef가 이게 파일 범위이기 때문에 다른 .c 소스 파일에서 해당 typedef로 선언한 이 별명을 이용하려면은 그 파일에도 typedef를 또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일일이 typedef를 하다 보면은 네, 해당 별명으로 선언한 그 typedef 이름의 타입을 바꾸려면은 각각 소스마다 또 변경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귀찮기 때문에 헤더 파일, 사용자 헤더 파일에 typedef 문을 넣고 그 typedef가 선언된 헤더 파일을 그 별명을 이용하는 소스 파일에서 다 소스 파일마다 include 해주는 방식을 이용합니다. 말로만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분할 컴파일 그때 분할 컴파일과 헤더 파일 그때 설명드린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헤더 파일에 typedef 부분만 고치면은 모든 소스 파일에서 이용한 별명에 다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번만 고치면 된다는 게 이득이었죠. 네. 그래서 어느 곳에 저장되냐, 어느 곳에 저장되냐. 2번 그리고 lifetime 결정되고요. 세 번째로 scope, 범위, 인식되는 범위가 있는데 그건 솔직히 저장소 지정자의 특징이 아니고 그냥 선언의 특징이라 보시면 됩니다. 선언의 특징이기 때문에 그거는 네, 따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로 typedef의 선언이 어디까지 유효하냐 이런 거는 선언의 특징인 거죠. 선언의 특징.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저장소 지정자, 영어로는 storage class specifier입니다. 네. 영어로는 storage class 저장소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